그래서 최근에는 다시 나오는 얘기가 중국에서 손만 대면 모든 것이 싸지는 차이나의 법칙, 이 차이나 매직 자체가 다시 또 휴머노이드에서조차도 나타나고 있는 것 아니냐, 이미 시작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미국과의 전쟁이라는 얘기를 했는데, 미국의 보스턴 다이나믹스에서 만든 개 로봇 같은 경우는 구십육만, 거의 백만 알엠비 가까이 되는데, 말씀드렸다시피 아까 이 그 유니트리 지원은 구 점 구, 이거는 휴머노이드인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개 로봇은 만 원대에서 이만 원 정도, 한국 돈으로 한 삼백에서 사백만 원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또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현지에서 다른 중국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노력하는 상하이 클래스입니다. 오늘은 중국의 휴머노이드 로봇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위쪽은 미국의 휴머노이드 로봇 군단이고요. 아래쪽은 중국입니다. 둘만 봐서는 금방이라도 전쟁이라도 펼칠 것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아마 이미 전쟁은 시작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 중에서 아래쪽에 붉은색으로 쳐놓은 네 개의 회사가 중국에서는 휴머노이드 사 대 천왕이라고 불리는 유니트리, 그리고 프리에인텔리전스, 애지봇, 그리고 유비테크, 이렇게 네 개 회사입니다. 특히 유니트리 같은 경우는 사족에서 이족으로 진화한 선구자인데, 이쪽은 뒤쪽에서 좀 더 상세히 말씀드릴 거니까 먼저 어, 프리에인텔리전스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재활 그리고 범용 서비스라는 two track을 지향하는 회사로서 재활 로봇으로 시작을 해서 작년에 범용 휴머노이드인 지알 원을 출시를 했었습니다. 무거운 물건을 옮기는 그런 능력이 뛰어나고 또 의료의 재활이라든가 산업 물류 시장을 겨냥을 하고 있습니다. 금년 초부터는 양산을 시작을 했기 때문에 제가 있는 상하이의 종합병원에서도 재활훈련에 참여를 하는 그런 로봇으로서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도 공급망의 국산화를 통해서 단위 제품의 단가를 오십만 원대로 낮추었습니다. 어, 이 회사의 시장 전략은 B단을 우선으로 하기 때문에 병원이나 공장 등으로 확장을 먼저 하며 가정 등의 개인, 어, 같은 그런 C단은 일단 뒤쪽으로 미루고 있습니다. 다음은 에이아이와 제조의 신세력으로 불리는 애지봇입니다. 모델의 중국어 명칭은 위엔정이라 해서 원정 일 호 에이원이 있고요. 이 에이원 휴머노이드가 이 회사가 불과 이천이십삼 년에 설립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빠르게 성장한 배경입니다.
에이원 같은 경우는 비와이디의 공장에서 차량문을 설치를 한다든가 배터리에 조립을 한다든가 그런, 어, 작업 테스트를 완료를 했고, 그리고 작업의 효율 자체가 기존의 기계팔보다 사십 퍼센트 정도 더 양호한, 향상된 그런 결과가 나왔었습니다. 주로 이제 비와이디의 산업용, 그리고 샤오미에 들어가고 있는 그런 가정용 해서, 아, 두 가지 그 B와 C단을 다 공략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유비테크 같은 경우는 산업 시장의 파괴자다 이렇게 불리는데, 아, 중국에서 상장된 최초의 휴머노이드 기업이고 그 시리즈는 워커 시리즈인데 이미 세 번째인 워커 S가 업그레이드가 되어서 나왔죠, 작년에. 그래서 전신에 마흔한 개의 자유도가 장착이 되어 있고, 또 워커 S 같은 경우는 어, 전기차인 니오의 공장에서 차량 헤드를 뭐 램프를 검사를 한다든가 또는 안전벨트를 검사를 한다든가 라벨을 붙이고 뭐 이런 작업들을 맡고 있고, 복잡한 환경에서 조작 능력이 정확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비테크의 가장 큰 문제는 여전히 단위 제품당 원가가 백만 위엔을 초과하기 때문에 이억 원을 넘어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회사 전체적으로는 여전히 손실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은 상장사로서 좀 풀어야 될 그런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번 달 초에 보신 분들 계실지 모르겠는데 휴머노이드 백라고 하는 보고서가 모건스탠리에서 냈습니다. 상장회사 중에서 탑 백에 해당하는 로봇 회사를 이제 그 발췌를 했는데, 유비테크와 비와이디, 뭐 샤오미 이런 중국계 기업의 서른일곱 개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백 개 중에서. 그리고 이 리포트에서 보면은 전 세계의 그 로봇 라인업에서 칠십이 퍼센트가 아시아에 있고 그 중에서 절반 정도는 중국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의 어, 향후에 굉장히 뭐 어떤 밸런스를 갖다 좀 더 줘야 된다, 이런 의견을 낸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어, 관련해서 또 씨씨티비의 자료를 보면 예상입니다. 어, 작년에 중국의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 규모는 이십칠억 육천만 알엠비에 불과했는데 이천삼십 년에는 희망을 한다. 얼마로? 일천억 시장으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사실은 중국 전자학회라는 곳에서는 이천삼십 년 같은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중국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 규모를 팔천칠백억 위안으로 예측을 한 보고서를 봤었습니다. 이처럼 편차가 큰 것은 그만큼 가정이 많고 또 그 가정이 다양하기 때문에 이런 결과의 값의 어떤 차이가 큰 것도 어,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글로벌 시장으로 보면은 이천이십칠 년에는 백칠십삼억 달러, 그리고 골드만삭스가 예측한 걸 봤더니 이천삼십오 년이 되면 글로벌 시장의 규모가 천오백사십억 달러, 알엠비로는 한 일조 이천억 알엠비 정도 엄청나게 이제 성장을 하는데, 결론은 그 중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중국계가 차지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모건스탠리는 회사 수로 예측을 했고 골드만삭스는 엠에스로 예측을 했는데 대동소이한 것 같습니다. 그런 예상에다가 최근에 딥식이 가져온 희망 그리고, 어, 뭐 국뽕 이런 까지 다 들어가서 중국 자본시장이 최근에 상당히 핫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후에, 구월 이후에 다수의 A주의 휴머노이드 로봇 개념주들의 주가가 들썩였죠. 그래서 라이다 분야의 선구자인 뭐 홍콩에 상장되어 있는 로보센스 같은 경우에도 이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유비테크 같은 경우도 좀 빠졌었는데 연초부터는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토의 상장사 심천에 있는 거죠. 삼공이니까 푸린진공이라고 하는 회사도 최근의 모습을 보시면 알 수 있고, 또 커리라고 하는 이 센서를 생산하고 있는 상해에 상장되어 있는 회사인데 역시, 어, 최근에 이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장이 아마 그런 기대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가 제가 지난번에 저희 커뮤니티 게시판 글에서 말씀드려가지고 여러분들이 보셨던 중국 본토의 로봇 이티에프를 어떻게 사느냐 뭐 이런 질문이 있어서 제가 이제 간단히 말씀드렸었는데, 그때 말씀드렸던 차이나 에이엠씨의 씨에스아이 로봇 이티에프라든가 또, 어, 티엔홍이라는 에이엠씨 공모 펀드 회사에서 발행한 씨에스아이 로봇 이티에프 이런 모습인데, 어, 말씀드린 이후에도 굉장히 뭐 올라가서 상당히 좀 부담스러운 수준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여러분들께서도 투자를 하시거나 또는 하시려고 하실 때 공부를 먼저 하시고 아시고 그리고, 어, 고민하시라 이런 거를 말씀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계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금년 춘절 연휴에 시작하던 날에 갈라쇼가 있었죠. 그리고 거기서 유니테크의 에이치 원 로봇의 춤 공연이 있었습니다. 아마 보신 분도 계실 텐데요. 보시면 수건 돌리기입니다. 근데 이게 중국 공연계의 거장인 장이모 감독의 그 연출, 그리고, 어, 그런 기술, 로봇 기술이 더해져서 예술과 엔터테인먼트 분야에서 어느 정도의 가능성을 보여준 사건이다. 이런 평가가 있었죠. 이 무대에서 이 에이치 원 모델은 라이다를 통해서 무대 위에 장애물과 환경의 변화를 실시간으로 감지를 하는, 그래서 자기의 위치라든가 자세를 자동으로 조정을 해서 춤의 동작을 더 정확하게 하고, 또 다른 로봇하고 이런 뒤에 있는, 어, 무희들과의 액션을 같이 동기화해서 나갈 수 있었던, 이 기술이 혁신적인 것은 춤 리듬의 변화를 실시간으로 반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단순하게 모방을 한 것이 아니고 그 변화에 따라 적응을 해서 조정을 하고 따라갔기 때문에 훨씬 더 자연스럽고 인간다운 동작이 나왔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즉 손수건을 던지고 돌리고 받고 회수하고 이런 것도 역시 어떤 역학의 알고리즘과 기계의 제어에 의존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단순한 뭐 기술적인 돌파도 있었겠지만 에이아이하고 로봇이 어떻게 융합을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가능성을 보여줬다, 이런 평가를 받습니다. 그런데 사실 저는 이 갈라쇼보다 더 놀라운 것이 최근에 나왔던 충격적인 영상이 있어서 이것도 한번 보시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동작을 보시죠. 이게 왕싱싱이라고 유니트리의 창업자가 자기 그 샤오홍슈에 올린 글입니다. 왜냐하면 외국의 그 유튜버가 또 네티즌들이 보고서 이거 너무 이상하다, 이거 합성한 거 아니냐, 이렇게 해서 의견을 냈기 때문에 그저께 왕싱싱이 샤오홍슈에 올리면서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꼭 사람이 춤추듯이 너무 자연스럽게 춤추는 춤사위가 참 신기하기도 했습니다. 보시죠. 그죠? 축구공하고 때리고 몽둥이로 때리고 이렇게 하면서 거울에 비치는 걸 가지고 합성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을 했습니다. 이 비상장사인 유니트리 같은 경우는 벤처기업이고 이천십육 년에 창업을 했고 이후에 사족 로봇으로서 계속 기술적인 혁신을 해왔었는데, 사실 처음 이제 로봇을 낸 것은 이천십칠 년에 라이카고였죠. 상용 로봇 네 개의 발을 가진 로봇을 냈었고, 그 뒤에 계속 자체적으로 국산화를 하면서 모터와 모터 구동 또는 제어 시스템 등을 모두 다 국산화를 했고, 그 뒤에 기술을 보급을 하면서 많은 곳에서 이 로봇에 대한 주문이 들어왔고 지속적으로 선순환이 일어났었습니다. 그래서 어, 유니트리의 비투라는 모델은 사십 킬로미터의 하중도 지지하면서 최대 주행거리가 오십 킬로미터에 달하고, 또 직립했을 경우에 최대 하중이 백이십 킬로그램 정도나 되는 강력한 하중의 수용력, 이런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일체형의 어떤 몸체 설계를 통해서 관절 배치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최적화하고, 그리고 전반적인 성능 그리고 운동 능력을 향상을 시켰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에이치 원 같은 경우는 마흔세 개의 최대의 자유도를 가진 로봇으로서 점프라든가 뒤집기라든가 접기라든가 이런 복잡한 동작을 수행할 수도 있습니다. 어, 로봇 산업연구소죠. 지지아이아이에 따르면 유니트리의 글로벌 사족 로봇의 판매량 기준으로 마켓 쉐어는 육십구 점 팔 퍼센트, 칠십 퍼센트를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유니트리라는 회사는 아홉 번의 투자를 받았고 지금 작년도의 회사의 가치는 이미 유니콘을 훨씬 넘어섰고 지금은 아마 어, 이 에이아이하고 휴머노이드의 붐을 타고서 수십억 달러에 육박할 것 같습니다. 또 재밌는 게 어, 지오원이라고, 고원이라고 하는 개 로봇이죠. 달리기 속도가 사 점 칠 미터 per second, 초당 사 점 칠 미터를 달려서 유사 규격의 사족 로봇으로서는 가장 빠른 세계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원은 뭐 산업용 감시라든가 안전 분야 등의 응용 분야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역시 자체 개발하고 했기 때문에 가격을 일만 원대로 거의 이백 몇십만 원, 삼백만 원대로 낮추었습니다. 작년에 지원이라고 하는 이 휴머노이드를 시장에 냈는데 아까 춤을 춘 로봇이 바로 지원입니다. 너무도 인간처럼 자연스럽게 춤을 춘 그 지원인데 어, 역시 마흔세 개의 자유도가 있고 또 최대 속도는 초당 이 미터를 갈 수가 있으면서 배터리 수명은 두 시간이 넘는데 가격은 무려 구만 구천 알엠비, 십만 알엠비가 안 됩니다. 이천만 원이 안 되는 가격으로 로봇의 보급을 크게 촉진하고 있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다시 나오는 얘기가 유니트리 얘기가 아니고 중국에서 손만 대면 모든 것이 싸지는 차이나의 법칙, 이 차이나 매직 자체가 다시 또 휴머노이드에서조차도 나타나고 있는 것 아니냐, 이미 시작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미국과의 전쟁이라는 얘기를 했는데 미국의 보스턴 다이나믹스에서 만든 개 로봇 같은 경우는 구십육만, 거의 백만 알엠비 가까이 되는데 말씀드렸다시피 아까 이 그 유니트리 지원은 구 점 구, 이거는 휴머노이드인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개 로봇은 만 원대에서 이만 원 정도, 한국 돈으로 한 삼백에서 사백만 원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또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우리가 휴머노이드를 만들지 아니면 그것을 만드는 회사에 투자를 할지, 그것도 아니라 그러면 그 다른 또 어떤 것을 해야 될지 고민이 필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중국의 휴머노이드 로봇과 관련해서는 너무나 많은 정보들이 있고, 그리고 상대적으로 한국 시장에는 너무도 덜 알려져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조금 더 깊숙이 들어가서 기회 되는 대로 전달을 해드리도록 상하이 클래스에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계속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